안녕하세요. 오늘은 연속적으로 바늘 비우기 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오늘 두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경우는 이런 무늬가 나오게 어, 바늘 비우기를 하고 그 다음에 연속적으로 두 개를 한 다음에 다음 단에서 음, 코를 꼬아 가지고 양쪽으로 다르게 모양을 코를 꼬아서 어, 떠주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뜨, 뜨시면 좀 이렇게 구멍이 정돈이 되고 좀 작게 나오는 편이에요. 그리고 어, 단추구멍 같은 데 사용하면 굉장히 좋습니다. 어, 제 뭐 숄뜨기나 뭐 이런 데도 이 모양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거 같은 경우는 음, 바-, 연속적으로 바늘 비우기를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 단에서 이걸 한 코로 만드는 거죠. 큰 코가 된 상태에서 거기다가 안뜨기와 겉뜨기 혹은 겉뜨기 안뜨기 순으로 이렇게 그 한 크게 한 코를 만들어서 그 코에다가 두 코를 떠주는 방법이에요. 이렇게 뜨면 구멍이 굉장히 크게 나와요. 이 두 가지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바늘 비우기가 연속적으로 되고 그 다음 단에서 다른 방향으로 서로 다른 방향으로 꼬아뜨기를 하는 그런 요런 무늬가 나오는 예, 방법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방법은 저희 단추구멍 쓰시기에 좀 모양이 가지런하게 나오기 때문에 단추구멍 하시기에는 좋아요. 딱 좋고, 그리고 이제 뭐 작가들 뜨개 그 패턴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뭐 알아두시면 좋으실 거예요. 일단 이게 지금 첫 단에서는 바늘 비우기를 두 번을 연속을 하고 그 다음 단에 꼬아뜨기를 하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그냥 꼬아뜨기를 꼬아서 바늘을 이제 실에 바늘 비우기 할 때 실을 이제 꼬아서 걸어주는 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제가 코수를 맞추기 위해서 첫 번째 두 코를 이렇게 모아뜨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첫 번째 바늘 비우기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할 건데요. 이 엄지손가락이 실 앞에서 뒤로 이렇게 가게끔 걸어주세요. 이렇게 걸쳐주시고 그 다음에 손바닥이 보이게끔 이렇게 돌려주시면, 돌려주시고서 오른쪽 바늘로 이렇게 걸어서 코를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른쪽 바늘에 실이 걸리는 모양은 요렇게 이렇게 걸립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을 엄지손가락을 오른쪽, 어, 앞에서 뒤로 해서 실을 걸어주시고 손바닥이 보이도록 돌려주신 다음에 이 가닥의 실을 오른쪽 바늘에 딱 이렇게 걸어주시면, 이렇게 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 다음 코는 검지손가락을 이용할 건데요. 보통 우리가 뜨개를 할 때 검지손가락에 실을 이런 식으로 걸거든요. 음, 컨티넨탈 뜨시는 분들은 당연히 이렇게 거실 거고, 그리고 코바늘뜨기 뜨시는 분들도 보시면 실을 이런 식으로 거실 거예요. 이렇게.
코를 요 그 방향에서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검지손가락을 실 앞으로 이렇게 거시고, 이번엔 엄지손가락은 손바닥을 보였지만 검지손가락은 손등을 보이게끔, 그래서 이 실을 이렇게 걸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걸린 모양이 이렇게 걸리게 됩니다. 자, 이렇게, 이렇게 걸리게 돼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검지손가락을 뒤에서 실 앞으로 걸어서 손등이 보이도록 손가락을 돌려주시고 바늘에, 오른쪽 바늘에 실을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렇게 되면 실이 걸려있는 모양이 이런 모양으로 나와요. 이렇게 꼬아뜨기를 양쪽으로 서로 다르게 꼬아서 이제 실을 걸어준 거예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 단을 진행을 할 건데, 일단 제가 지금 코수 맞추기 위해서 모아뜨기 한 코 하고 그 다음 단 진행을 하는 걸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뜨실 때 다음 단 이제 잘못 뜨시면 이게 코가 풀려버리니까 제가 꼬임이 그 두 번 생길 수도 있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쉽게 뜨는 방법을. 일단, 어, 두 코 모아, 두 코 바늘 비우기 한 데까지 쭉, 아이고 제가 겉뜨기로 떴네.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뜨고 이제 모양이 왔어요. 이렇게 바늘 비우기 지금 두 개를 아까 서로 다른 방향으로 꼬아서 걸어 놓은 거는 보시면 일반 코와는 다르게 이렇게 한 코에 두 가닥의 실이 이렇게 걸려있는 그런 형태를 띠게 됩니다. 살짝 돌려보시면 코 모양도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안뜨기를 뜨시잖아요. 안뜨기를 뜰 때 보통 우리가 바늘을 안뜨기를 뜰 때는 요렇게 코를 이제 찔러줄 거예요. 바늘을. 그런데 이 경우는 이렇게 하면 지금 바늘 첫 번째 코는 아예 들어가, 들어가기가 되게 힘들거든요. 들어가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뒷가닥을 걸어서 안뜨기를 뜨시면 돼요. 그렇게 되면 이 꼬아준 방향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안뜨기가 되는 거죠. 이렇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뒷가닥을 걸어서 이렇게 뜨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 코는 이 걸려있는 게 정상적으로 이렇게 걸려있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평상시 안뜨기 뜨듯이 이렇게 뜨시면 됩니다. 그렇게 뜨시면 이렇게 약간의 작은 모양의 하트, 하트 모양 같이 이렇게 코가 보이게 돼요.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아메리칸 뜨기로 보여드릴게요. 아메리칸 뜨기로 뜰 때는 오른쪽에 실을 걸어서 하니까 실을 앞으로 놓고, 안뜨기 하는 부분이니까 앞으로 놓고 다 코를 이렇게 뒤쪽 코를, 앞에 코를 걸지 말고 뒤에 코를 걸어서 실을 감아서 빼주고 다시 그 다음 코는 그냥 평상시 안뜨기 뜨듯이 이렇게 떠서 빼주고, 그럼 역시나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하트 모양으로 귀엽게 이렇게 나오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혹시라도 이제 제가 뭐 뜨다가 잘못 떠서 이렇게 코가 딱 풀려버렸어요. 그러면 이게 그 꼬임 때문에 걱정을 하시잖아요. 이게 반대 어떻게 꼬았는지. 근데 걱정하지 마시고 이쪽 처음 걸리는 코는 실을 이렇게 잡아서 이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잡아서 이렇게 딱 걸어주시면 되시고, 반대 방향, 두 번째 이쪽 코는 반대로 꼬는 거죠. 실을 반대로 꽈서 이렇게 걸지 마시고 이쪽 뒤에서 앞으로 꼬셔야 돼요. 이렇게, 이렇게 모양이 되게 이렇게 걸어주시고 이제 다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뜨기 뜰 때 요 가닥을 걸어서 첫 번째 코는 안뜨기, 그리고 두 번째는 기존에 코 뜨는 것 같이 이렇게 같은 방법으로 안뜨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떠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 모양이 이렇게, 제가 좀 모양 잘 보이시라고 한 코 더 떴어요. 이렇게 이렇게 모양 나오고 뒤에는 이렇게, 앞쪽에서 보시면 이런 형태로 모양이 나옵니다. 연속적으로 바늘비우기 하는 두 번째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같은 경우는 처음에 시작할 때 이제 바늘을, 바늘에 바늘비우기 두 번을 할 때 실을 그냥 두 번 감고 그 다음 단에서 이제 이렇게 두 번 감으면 그냥 탁 풀려버리잖아요. 그런 상태에서 그러니까 한 코가 되거든요. 그 감은 두 번 감은 코지만 한 코가 실질적으로 되기 때문에 그런 코에서 겉뜨기 안뜨기나 안뜨기 겉뜨기 순으로 해서 코를 어, 수를 맞춰주거나 늘려주거나 뭐 그러는 방법입니다. 일단은 이것도 하기 위해서 이제 저는 이제 코수 맞춰서 이제 뜨려고 뜨기 위해서 모아뜨기 먼저 한번 하고 그 다음에 바늘 비우기 보여드릴게요. 이거 바늘 비우기는 완전 간단해요. 보통 바늘 비우기 yarnover라고 해서 이렇게 실을 뒤로 넘겨주거든요. 이렇게 이게 한 번 하는 바늘 비우기 보통 통상적으로 이렇게 하는데 바늘 비우기 두 번 할 때는 그냥 감아주시면 돼요. 두 번. 세 번 하면 세 번 감아주시면 되고, 지금 두 번만 하니까 이렇게 두 번 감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코수 맞춰서 뜬다고 했으니까 이렇게 모아뜨기 하고 그 다음에 다음 단 진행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 꼬아 뜨는 것보다는 좀 설명이 빠르죠? 이거는 그냥 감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뒷단도 이렇게 꼬아뜨기 한 대까지, 아, 꼬아뜨기가 아니라 바늘비우기 연속으로 두 번 한 대까지 이렇게. 실제적으로 지금 이제 왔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감겨 있어요. 실제적으로 이게 두 번을 했지만 딱 그냥 풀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이게 코가 풀렸을 때 감는 방법도 그냥 간단해요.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그냥 감아주면 돼요. 이런 상태에서 뜨개를 하는데, 어, 저는 지금 그러니까 뒤에서 봤을 때, 아니, 앞에서 봤을 때 안뜨기 겉뜨기 순으로 뜰 거예요. 그렇게 되면 여기 겉, 안뜨기 겉뜨기 순이니까 저는 거꾸로 가야 되죠. 그래서, 그래서 안뜨기를 이렇게 뜨면 딱 뜨는 순간 이렇게 풀려버리거든요. 그냥 이 상태에서 그대로 겉뜨기를 하세요. 바늘 실 뒤로 넘기고 이렇게 겉뜨기. 그냥 한 코에다가 그러니까 두 코를 연달아서 뜰 수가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이 이렇게 감겨 있는데 실제로 이렇게 처음 했을 때 감겨 있지만 뜨다 보면 풀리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 그래서 안뜨기 그대로 뜨시고 뜨는 순간 이렇게 딱 풀려요. 그러면 뜨는 실을 뒤로 넘기고 그 상태에서 그냥 그대로 겉뜨기 이렇게 진행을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아메리칸 뜨는, 아메리칸 뜨기로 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뭐 같이 하는 거는 어렵지 않으니까 이 상태에서 아메리칸이나 뭐 continental이나 다 방법은 같은 거니까요. 이렇게 해서 안뜨기를 먼저 뜨세요. 뜨시면 이렇게 실 풀리는데 여기 그 대신 걸려 있죠. 이 상태에서 실을 그냥 뒤로 넘기시고 겉뜨기 그대로 다시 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아까랑 똑같은 continental로 떴을 때랑 똑같은 코 모양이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바늘에 실을 이렇게 두 번 감은 상태에서 안뜨기, 안뜨기 하고 코 빼내지 마시고 이 상태에서 실 뒤로 넘기신 다음에 다시 겉뜨기. 사실 뭐 이렇게 해서 코를 내가 세 코로 늘리고 싶다. 그럼 다시 여기서 안뜨기 뜨시면 되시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안뜨기. 그래서 코 횟수 늘리는 게 되게 자유로워요, 사실. 네, 저는 이제 두 코 늘리는 것만 사-, 했으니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뜨면 요렇게 실이 그 한 코에다가 이렇게 두 개 떠진 게 이렇게 나오죠. 일단 보기가 어려우니까 제가 한 번만 더 뜰게요. 한 코만.
자, 이렇게 뜨시면 여기는 이쪽은 겉뜨기가 되고 여기는 안뜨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겉면에서 봤을 때 안뜨기 겉뜨기 순으로 뜬다고 했으니까 보면 안뜨기 겉뜨기, 뒷면은 안뜨기 붙어 있으니까 이렇게 겉뜨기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코는 겉뜨기를 했으니까 겉면에서 봤을 땐 안뜨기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됩니다. 뭐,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겉뜨기 안뜨기 안뜨기 겉뜨기 뭐 순서는 마음대로 하셔도 상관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겉뜨기 먼저 하는 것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실을 감아서 이 상태에서 처음에 지금 좀 전에 코랑 좀 다른, 다른 모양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면 여기가 안뜨기고 겉뜨기죠. 이번엔 반대 방향으로 뒷면이 이제 안뜨기가 돼야 되니까 우리는 겉뜨기를 해야죠. 그래서 실은 뒤로 넘긴 상태에서 겉뜨기. 아메리칸 뜨기 계속 보여드릴까요? 그래서 겉뜨기, 겉뜨기 하시고 실 다시 앞으로 넘긴 상태에서 안뜨기. 이렇게 그래서 안뜨기까지 하고 진행하고서 뒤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밑에 거랑 밑에는 안뜨기가 여기 있는 반면에 위에는 코가 보시면 안뜨기가 이쪽에 있죠. 이렇게. 근데 어느 쪽을 어느 거를 먼저 하셔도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도안 그 만드시는 분들의 의도에 따라서 어 뭐 안뜨기를 먼저 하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겉뜨기를 먼저 하라고 하시는 분이 있으니까 그대로만 하시면 됩니다. 코 늘리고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아, 두려움 갖지 마시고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